<laughs> 아, 오늘은 먹방하는 날이다. 기분이 완전 좋아서 웃은 겁니다. 자, 먼저 과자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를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별 따먹기. 별 따먹자 하고요.
네가 그래. 자, 이거 오감자.
오감자.
이건 제가 샀어요. 오감자. 그리고 바나나가 있어요.
후식으로는 바나나 먹을 거예요.
오늘 먹방 찍을 거예요.
먹방 찍는데 이거 저희가 출처 박성원 로비엔이나 그거 만들 때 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1부 했었죠. 이게 2부예요. 오늘 먹방으로 2부를 찍을 거예요.
먹방 1부. 먹방 1부지. 2부는 다른 거지.
그런가?
먹방 아니, 이건 만들기고 이건 먹방이잖아.
아니야. 그게 1부였어. 아, 먹방 1부, 만들기 1부.
먹방은 1부입니다. 1부, 1부. 자, 먼저
먼저 불닭, 아니, 별따먹자부터 먹을까요?
별 따먹자 그림부터 소개해드릴까요?
네.
이거는 쇼핑하러 간 아줌마별입니다.
마술사야?
얘는 삐에로입니다.
삐에로.
삐에로. 그리고 야구하는 꼬마아이
그리고 이거는 야구. 근데 이거까지 다 하면
한 줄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나갈 거야. 이게 마술사다.
마술사 하고 천사.
얘도 마술사.
됐습니다. 이제 저는 끝났고, 자, 먼저 먹방을 시작하는데 두 개를 먼저 옆에 두겠습니다.
네, 이제 먹방이 되고요.
자, 먹자.
네. 네.
오감자도 뜯어. 지금.
이거 먹고 나서.
아, 같이 먹어야지. 먹방을 한 번에 찍는 거야.
아니, 근데
자, 이 별을 보십시오.
안 나와.
오, 먹방!
그래. 아, 오감자도 뜯을게요.
아, <laughs> 못 먹고 있어.
왜? <laughs>
그거를 있잖아.
소스가 어디 갔지?
성원아, 그렇게 뜯지 말고 이렇게 줘봐. 이거 줘봐. 아니, 줘봐, 줘봐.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 여기가 안 보이잖아. 우리가 먹기가 불편하고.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하면 보이잖아. 먹기도 편하고.
근데 우리가 먹기가 <laughs>
아, 가위 줘봐, 가위. 가위 줘봐.
이걸로 찢어.
안 돼. 야, 이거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먹으면 우리도 먹기가 편하고. 자, 먹기 시작하겠습니다.
맛있어. 이거를 별다가 잘 찍을게요. 소스를 별다가 잘 찍을 거예요. 별다.
아니, 둘 다 찍을 겁니다.
좀 찍어 먹어볼까요? 소스는 앞에 두자.
이게 소스.
별다를 찍어볼까?
됐다.
붕덩.
아, 씨.
맛이 맛있어요. 이번에 오감자에다 이렇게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그래요.
역시 오감자의 칠리 소스야. 맛있다. 근데 먹다 보니까 계속 끌리네.
감자도 찍어서.
맛있어. 저 먹방 내일이나 그 정도에 라면 먹방이나 뭔지 모르겠는데 먹방을 시작할 겁니다. 토요일, 일요일에 올릴 겁니다. 이거 공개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때는 비공개로 했어요, 다.
다시 올릴 거예요.
맞아요. 유튜브, 저희가 이상한데요. 저희가 유튜브로 됐어요, 튜브가. 그치? 자, 오감자. 이거 해줘야 돼. 이렇게 봐봐. 그리고 여러분, 저희도 먹겠습니다.
다리를 묻혔어. 다리가 소스에 묻혔어.
자, 이 멜빵 바지에다가 웅덩웅덩. 아, 살려줘요.
진짜 끌리는 맛이다.
그치?
응. 진짜 뱉다가 내일 찍으니까 끌리는 맛만 있어요.
잠시만요.
어디가? 근데 정말 끌려요. 맛은 별로 없는데 그냥 끌리는 맛이 있어서 먹게 돼요. 정말 맛있어요.
이거 컴퓨터로 찍을 수도 있는데.
정말 행복해요. 이걸 다 먹을 때까지 찍었을까? 정말 오래 걸릴 텐데.
이거 오래될 수도 있어요. 근데 먹방은 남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렇게 먹방은 아니고 그냥 초보자 먹방이거든요.
전 중반이에요.
무슨 소리예요? 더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한 이거 다 먹고 이거 다 먹.
원래는 치킨으로 하려고 했는데 준비하기가 힘들어서
<laughs> 그때 찍었어야 되는데.
그냥 먹어버렸어요.
큰손치킨.
<laughs>
이거하고 뭐 할래, 우리?
뭐? 찍고?
응, 찍고 또 뭐 찍을래?
만들어야 돼.
어?
만들기 2부 올릴 겁니다.
뭐 만들어? 필름 클래?
저걸 사용해서 하기도 하고. 근데 조금씩밖에 안 묻히네. 별로 없어지는 상태라.
이거 벌써 칠리 소스가 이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 찍어.
응.
이거는 안 찍어 먹고 이 오감자만 이렇게 찍어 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먹을까? 정말 우리가 이걸 다 먹을 수가 있을까요?
별과자는 모르겠는데 오감자 다 먹겠죠. 한 사람에 하나씩이니까 원래 과자는.
원래 이게 제 거였는데. 별따과자.
아, 맞다.
자기 것도야.
저희 원래 얼려 먹는 게 뭐였죠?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까지 찍으려 했는데 먹어버렸어요.
먹어버렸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더 맛있고 새로운 과자하고도 과연 오겠습니다. 그만 찍을까?
응?
그만 찍을까?
아니, 더 뜨거워. 10분까지.
10분에 <laughs> 10분에 끝내겠습니다.
<laughs> 딱 맞아.
지금 시각은 7분 45초.
정말 맛있어요.
예, 여러분 재밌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Good! Good! Good!
먹어야 됩니다.
중간! 우!
빨리 먹었어요. <laughs> 나 이거 보고 벌써 10분 된 줄 알았어. <laughs> 맛있네요. 끔찍해. <laughs>
하나. 저희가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걸 한지 모르겠는데 이틀 전에 이띠입니다. 제가 여기 이걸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에다가 오감자를 칠리 소스에 듬뿍 찍어 먹은 거에다가
좀 그렇게 좀 아껴야 돼.
하다가 조금 부러뜨리고
지금 좀 상황이 좀 멋지 않게 됐어요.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아까부터 정말 사고가 많이 일어나네요.
괜찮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안 괜찮습니다.
자, 완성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퍼불러 줍니다.
여기 햄버거. 너도 하냐? 나처럼?
아니, 그냥 이렇게 깔기만 할 건데.
나랑 비슷하게?
맛이 정말 있어요. 그냥 엎어야겠네요. 엎어서 올리면 별다과 칠리 별다 과자가 되었습니다. 칠리 별다 과자. 응? 아까 몰랐어?
물티슈, 물티슈. 일로 와봐.
여기인데?
오렌지 카드?
응?
이거야?
응.
여기 좋은 거 있는데 왜 그거 써? 좋은 거 있구만.
이게 더 그나마 물 안 묻었어. 여기 물 엄청 많이 묻었거든 지금. 아니 족보야지 아까.
아니 난 또 안 줄 알았지. <laughs> 그 내가 괜찮다가 이러고 있잖아. 안 괜찮다고.
됐나 좀? 끝나겠지? 이 정도면 됐다, 그치? 10분 남았니? <laughs> 죄송합니다. 후식은 먹어야죠. 13분에 끝나겠습니다. 후식 먹자. 저희 죄송합니다. 저희가 긴급 상황이어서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이해해주겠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묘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큰 바나나가 없어집니다. 한 입에.
<laughs>
아, 이거를 따라.
안 죽어. 그럼 나도 할 수가 있어.
제가 제일 바나나였습니다.
15분에 끝나, 15분에.
응.
좀만 더 먹을게요. 정말 맛있네요.
저희가 다음에는 허니버터칩을 만들어 볼 건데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것도 먹방2예요.
아니 이렇게 만들기 2, 먹방 2.
응.
내가 찍는 거야? 내가 만드는 거야? 내가 찍는 거야?
그건 어떻게 하지?
프라이팬도 사용해야 되고.
응.
누가 찍는 거?
내가 해놓을까?
어? 네가 찍는다고?
응.
그래.
내가 좀 옆에서 도우는 거.
그럼 안녕.